와우. 오늘의 선물. 안녕하세요 친구들, 저는 장덕대입니다. 오늘 영상의 좋아요가 천 개가 넘으면 카카오페이지 등록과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그거 아시나요? 랜덤 부스트팩 여덟 번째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와, 여덟 번째를 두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 거시고. 어? 뭐야? 어, 어, 뭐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줄 영상은 아직 한국에는 소개가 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제가 급하게 일본에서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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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일본에는 지금 와, 이런 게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베이블레이드 갓 닌텐도 쓰리디에스. 와, 베이블레이드 갓 게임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게임을 구매를 해봤는데요. 그냥 단순히 게임을 할 거면 음, 음, 음. 의미가 없지요. 그죠? 눈곱 좀 떼주시고요. 와, 여기 보면은 한정판으로, 오, 정말 안, 안 보여요, 안 보여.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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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오, 여기 보면은 레이어가 있습니다. 자, 어떤 레이어가 한정판으로 출시가 되었는지 지금부터 오픈을 해서 바로 우리 친구들과 성능 테스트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덕대입니다. 슈, 슈. 짜잔. 야, 박스 까는 게 힘드네요. 오, 오, 오. 자, 한번 까보도록 하죠. 오, 여기에 이런 스트랩이 포함이 되어져 있네요. 베이블레이드 스트랩. 어, 이것도 한정판으로 판매가 되는 그런 스트랩인 것 같아요. 오, 이거 닌텐도에다가 끼는 건가요? 이야, 이거 그냥 이렇게 목걸이 대용으로 써도 패션 목걸이가 하나 생겼네요. 어. 자, 박스. 오, 다시 한글판이 출시가 되면은 스위치를 사가지고 제가 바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우리 친구들이 많이 요청을 해주시면은 제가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넘어가죠. 갓겜 오 레이어 아, 아, 디스 드라이버. 어이, 뭐지? 설명서. This is Sparta! 우리는 팽이만 있으면 되죠. 와, 여러분 이거 뭐죠? 제가 설명서를 봤는데 스티커가 없어요. 이거는 스티커가 필요 없이 도색이 되어져서 나온 건가 보네요. 보라색, 금색. 이야, 뭔가 허전한데. 자, 이 베이의 이름은 발도르 사신 버전. 이미 출시된 팽이를 사신 버전으로 새롭게 출시가 된 것 같습니다. 어우, 굉장히 멋있죠? 보라색과 검은색이 합쳐져 있는 게 굉장히 멋있습니다. 지금 게임을 구매를 하면 한정판으로 요 발도르 사신 버전을 지금 나눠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마테리우스 사신 버전을 또 이제 한정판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마테리우스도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 발도르 사신 버전 지금부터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슛!
와, 소리가 예술입니다. 네, 일종의 자동차로 표현하자면 고급 스포츠 세단의 어, 뭐 벤틀리나 그 정도 급의 소리인 것 같습니다. 고급스럽네요. 자, 지금부터 지금까지 출시됐던 레전드 팽이들과 한번 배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레전드 팽이 맥시멈 가루다가 있고요. 쉘터 레귤루스, 아크 바하무트, 딥카오스, 나이트메어 롱기누스까지 배틀 진행해보도록 하죠. 자, 먼저 레어 팽이 쉘터 레귤루스와 한번 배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슈! 오, 오, 와, 오, 와, 뭐죠? 진 이유를 알 것 같아! 변신! 나로 말할 것 같으면 베이블레이드의 전설 엠앤엠이다. 다음 경기는 자회전 아크 바하무트 배틀 한번 가보도록 하죠. 고! 오오오오! 대박이네요. 와, 아크 바하무트 생각보다 오, 오래 버티고 있습니다. 발도르 근데 이거 좀, 야, 역시 요즘 팽이들에는 상대가 안 되나요? 네, 발도르 밀리고 있습니다. 이야, 허허, 변신까지 했는데 말이죠. 이거 안타깝습니다. 다음은 디비디비 딥 디비디비 딥 딥카오스랑 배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슈. 어우, 야, 오오오. 자, 근데 이거 딥카오스는 사실 너무 세가지고 말이죠. 너무 스태미나가 좋아서 어, 못 이길 것 같아요. <laughs> 음, 코가 가려운데 콧구멍이 어디죠? 좀 안타깝죠. 아무래도 힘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체력 보충! 맥시멈 가루다 배틀 한번 가보도록 하죠. 고슛! 아, 계속 지니까 안 되겠네요. 진심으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슛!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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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오, 이거 잘하면 맥시멈 가루다는 이길 수도 있겠는데요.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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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대 발도르. 한 방에 이겨버릴지도 모릅니다. 고슛! 오! 역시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와! 대박, 대박. 오! 오! 오!
보죠? 재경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아쉬운데? 오, 슛! 와우! 우! 우!
이게 진짜 일리 없어.
자, 이번 경기는 아이스 경기장입니다. 뭐 이길 수 없을 것 같긴 한데 타이어 가루다와 한번 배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타이어 가루다 먼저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Go 슛! 자, go 슛! Go 슛! Go 슛! Go 슛! Go 슛! 슛!
이게 진짜 일리 없어.